이 찹쌀가루를 사면 되는데 어딨지? 작으니까 이거 사면 되겠다. 안녕하세요. 꿈길청문기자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정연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찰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랩이고요. 두 번째는 쿠킹 오일, 세 번째는 볼과 거품기, 다음은 찹쌀가루이고요. 마지막은 아이스크림 4개입니다. 지금은 3개로 보이지만 좀 이따가는 하나가 더 등장할 거예요. 오늘 첫 번째는 아이스크림을 녹이는 방법인데, 우선 그릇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담고 뜨거운 물로 녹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다 넣었으면 뜨거운 물로 아이스크림을 녹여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이스크림 3개를 모두 녹여주었는데요. 이제 이 큰 볼에 찹쌀가루 약 150g을 넣어 함께 섞어주겠습니다. 우선 아이스크림 반죽 녹은 거를 먼저 넣고 이제 찹쌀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. 양이 생각보다 적네요. 이제 섞어주겠습니다.
잘 준비해주세요.
이거는 편집해주세요.
안
국물이죠, 이거?
자, 우선 이렇게 다 섞어준 다음 그릇에 랩을 씌운 다음에 포크로 구멍을 뚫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2분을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잘 돌려진 반죽을 확인하셨으면 손에 비닐장갑을 끼고 이 반죽을 먹기 좋은 만큼 뜯어 여기 도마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든 뒤에 새로 등장한 메로나를 잘게 썰어서 이 반죽 안에다가 넣고 맛있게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너무 어디 갔지?
칠두구멍.
너무 잘 시끄러워.
나무까지 자라면 안 돼. 일곱 개요, 일곱 개.
안 잘려.
나무 막대기. 그렇지, 그렇지.
드디어 현명한 선택을.
그냥 딱딱. 응. 아니야. 내가 원하던 게 아니야. 드실래요? 다 잘랐는데. <laughs> 자, 다 잘랐습니다.
짬 처리 제가 할게요.
이제 얘 다 켜주고 이 아이스크림을 넣어주겠습니다. 어? 넣어주겠? 안 보이게 숨겨. 아, 졌어 나와. 아, 즙이 나온다. 잘못 망했나봐요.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봐요. 어쩌다 보니 어떻게 못 만들었어요.
<laughs> 아니야. 야, 여기.
선생님 한 번만 드셔주세요.
아, 이거 결국 안 나오는데 어쩌다 보니 웃겨. 진짜 못 만들었어요.
하나 드셔주세요.
<laughs>
모자이크 처리는 가능합니다.
<laughs> 손이 안 가시죠?
죄송해요.
<laughs> 아니, 열심히 만들었는데.
쌤이 잘한다고 했는데요, 이게.
아니, 냄새는 그럴싸한데.
<laughs>
냄새 만.
원래 적당히 뭐.
응. 아우.
첫 번째 요리입니다.
죄송해요.
아, 원래 모양은 자기 얼굴하고 똑같거든요.
첫 번째 요리.
아, 그러니까 뭐 이 모양이라고 생각하고.
<laughs> 맛있어요?
맛있대, 맛있대.
와, 모양은.
와.
자, 그럼 이미연 선생님.
칭찬만.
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
선생님, 드셔주세요.
죽을 것 같더라도 먹어주세요.
<laughs> 뭐가 따라더?
모자이크 처리 가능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 제발요.
네.
드셔주세요.
죽을 것 같아도 먹어주세요.
죽을 것 같아도 먹어달래.
아, 네. 이 모자이크 처리 일단 얼굴 다려야 하니까.
네.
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제 못 드리겠어.
그 다음 희생자는 누구예요?
야, 이거 빨리 가야 돼, 녹아. <laughs> 빨리.
다음 희생자 누구예요?
야, 생자라니. 자, 이 말을 잘 표현해. 선택하신 거지.
저기 분한테 드리는 게 좀 창피한데.
아니야.
관장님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관장님!
아니야, 아니야. 너희들의 첫 작품이니까.
아유, 선생님.
선생님, 세 번째 희생자이십니다.
죄송해요. 죽을 것 같더라도 이거 좀 먹어주세요.
<laughs> 첫 번째 작품이래요.
뭘 만든 거야?
저희가 이걸 만든 건데요.
이, 어,
아이스 찰떡을 만들었어요.
선생님이 잘 만들어 놓는다 했는데.
아이스 찰떡?
네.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드려요.
숟가락으로 드셔보세요.
이 정체가 뭐야?
<laughs> 찰떡 아이스크림이 속에 아이스크림이 또 들어있는.
어? 아,
선생님이
예, 녹았습니다.
그거하고 비슷한 거구나.
네.
음,
약간 블록피쉬 같은데.
뭐?
<laughs> 맛이 어떠신가요?
음,
먹을만 하죠? 볼만은 없어도 먹을만 해요.
안녕히 계세요.
고생했다.
세 번째 희생자.
뭐야?
쿠키 한번 찍어 빨리.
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봐.
이거 뒤편 보지 다 터져 있고요. 지금 망했어요, 여러분. 만들자 주의하세요. 저희처럼 망하면 망해요, 여러분.
따라따따.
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
조그만 거 만드는데 엄청나네요.
설거지하기 힘들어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설거지하기 힘들어요.
따라하지 마세요. 적금주의.
그냥 차라리 사 먹으세요. 끝.
이거 펴지도 않아.